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주 이쁜 색감, 나만의 색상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자, 외관은 사하라 베이지라는 아주 이쁜 색감을 품고 있고요. 실내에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내외관이 정말 이쁜 대형 세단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네시스의 대형 세단 올뉴 지팔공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자, 일단 popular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옵션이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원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추가가 됨으로써 전자 서스펜션까지 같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승차감 또한 뛰어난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convenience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스트 클로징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내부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개방감 있게 이용이 가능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외관상 더욱더 멋있는 모습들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정성까지 두루 갖춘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았겠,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제가 성능을 봤을 때요. 자, 휀다 단순 교환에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성능 올 양호 받은 차량으로 제 내외관이 정말 깨끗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다 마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이오공 수의 팔팔구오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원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사하라 베이지 톤의 올뉴 지팔공 차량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돌틈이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패밀리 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두 줄의 방향시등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 서스펜션과 같이 탑재가 되어 있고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자, 사하라 베이지 톤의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패밀리 룩으로 뒤쪽에서도 적용이 되어 있죠. 자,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두 줄의 방향시등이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적용이 잘 되어 있죠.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도 전체적으로 깨끗하죠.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잠깐 보여드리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하바나 브라운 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이 가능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퍼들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전 좌석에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자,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까짐이나 해짐 전혀 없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거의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자, 이 이 점 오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 단번에 아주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팔만 이천삼백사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자, 이 버튼이 닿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 있죠. 자, 전자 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입맛에 맞게 변경해 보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터치 패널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 패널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connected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 차량, 옵션 차량인데요. 이 옵션은 정품 유에스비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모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설정창에 가보셔서 차량창에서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방 추돌 방지나 그 다음에 고속 주행이나 주행 편의 이런 부분들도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를 여기서 설정해 보시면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각도에 따라서도 자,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자, 까짐이나 해짐이 전혀 없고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까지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 자, 터치 패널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시인성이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에어컨 시스템도 체크를 했는데요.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나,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드라이브 모드나 그 다음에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키에서 한 가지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으로도 좁은 공간에서 차에서 내리셔도 자, 시동을 켜서 이 스마트키 하나로 주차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특이사항 없는 아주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뒷좌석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에어컨 조절 버튼 앞쪽에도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앞쪽 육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walk-in 스위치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도 자, 앞쪽 의자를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통유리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개방감 있는 실내 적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고 내부가 정말 이쁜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제가 꼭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나만의 색상, 나만의 차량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이 차량. 자, 외관은 사하라 베이지 톤과 실내에서는 하바나 브라운으로 내외관이 정말 이쁜 경제성까지 두루 갖춘 이 점 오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원이 적용이 되어 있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인치와 그 다음에 전자 서스펜션까지 같이 탑재가 되어 있는, 묶여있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뛰어난 모습들과 그 다음에 convenience 패키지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스트 클로징 모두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실내를 더욱더 개방감 있게 이용이 가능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안전성 또한 두루 갖춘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이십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모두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휀다 단순 교환 딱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주행상 전혀 지장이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성능 all 양호 받은 차량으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육천구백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판매가는 삼천구백구십만 원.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이 올뉴 지팔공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